안녕하세요, 어쩌다쿡입니다. 오늘의 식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꼴뚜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쩌다쿡입니다. 오늘은 이걸 가지고 두 가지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꼴뚜기 탕수육, 두 번째는 꼴뚜기 숙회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물에 한번 씻어가지고 탕수육부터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에 씻었으면 탕수육 손질부터 해볼게요. 우선 눈 있는데 칼집을 한번 넣어주고, 이렇게 칼집 넣으면 이렇게 눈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걸로 등 쪽에 이렇게 뾰족 나온 곳이 있는데 이곳에 뼈가 들었습니다. 이렇게 잡아 빼면은 이렇게 뼈가 빠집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입도 왼손으로 누른 다음에 이렇게 잡아 빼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준비해 놓겠습니다. 자, 눈을 해주고 이걸로 이 세모난 부분을 이 정도 잡은 다음에 이렇게 빼주면 빠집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이걸로 떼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씻어왔습니다. 너무 조그마한 것은 할 수가 없어서 이런 건 그냥 놔두기로 하고 큰 것만 손질해 가지고 씻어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숙회용인데 아직 손질이 안 됐습니다. 나중에 데쳐낸 다음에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하는 게 더 쉬울 것 같거든요. 그때 해보겠습니다. 애써서 준비했는데 사시미도 조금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큰 걸 골라 가지고 사시미를 좀 해볼게요. 대나뭇잎을 조금 넣고 무갱을 조금 쳐보겠습니다. 물기를 꾹 짠 다음에 여기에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레몬을 좀 올려주고 여기 남천잎도 좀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와사비. 자, 완성됐습니다. 다음은 이걸로 숙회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올리고 소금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 자, 이걸 넣겠습니다. 전부 넣고 이 정도 한 오 초 정도 데쳐준 다음에 찬물에 담그겠습니다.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여기 자, 완성됐습니다. 자, 다음은 탕수육 야채를 썰어 볼게요. 오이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 이 정도만 썰면 될 것 같아요. 사과 껍질을 깎아 가지고 이렇게 깎았으면 심을 빼내 주시고 이 정도. 당근, 당근도 오이하고 똑같이
이렇게 썰어 주겠습니다.
네, 파프리카, 파프리카도 이렇게 빨간 파프리카, 그리고 표고버섯은 꼴뚜기를 튀길 때 같이 튀겨 보겠습니다. 이 정도 크기로. 자, 이렇게 탕수육 재료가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놓고 탕수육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장 오십 씨씨, 식초 이십오 씨씨, 설탕 오십 씨씨, 물 이백 씨씨, 전분 한 스푼, 한 스푼 반 정도 넣겠습니다. 잘 저어주고
한번 끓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내려놓고, 좀 전에 야채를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어, 다른 건 상관이 없는데 당근이 좀 딱딱하니까 한번 미리 한번 삶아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 분 정도 삶아 놓고 튀김 반죽을 해 보겠습니다. 튀김가루, 물도 똑같이 이백 씨씨 부어주겠습니다.
잘 저어주고,
튀김가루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자, 그럼 불판으로 가서 튀겨보도록 할게요.
버섯부터 튀겨보겠습니다.
이렇게 건져놓고 다음은 꼴뚜기. 큰 것은 하나씩 튀기고 조그만 것은 몇 개씩 해가지고 튀겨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튀겨졌습니다. 그러면 그릇에 담고 이렇게 담고 소스를 끓여서 부어주겠습니다. 아까 끓여놓은 소스에 야채를 넣고, 자, 끓였으니까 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듬뿍 부어주고 검은깨. 자, 완성됐습니다. 완성! 자, 그럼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사시미부터 레몬을 좀 간장에 짜고 와사비, 와사비를 좀 풀고, 자, 꼴뚜기 사시미. 음, 음, 맛있습니다. 상큼해가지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하나 더 먹어볼게요. 음, 레몬 향도 너무 좋고 와사비, 와사비를 좀 여기서 좀 할까요? 자, 음, 음, 너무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이 연골이라든가 눈, 입 같은 거 전혀 씹히지 않고 너무 맛있습니다. 다음 탕수육, 꼴뚜기 탕수육, 꼴뚜기. 우와, 자, 먹어볼게요. 음, 음, 와, 예, 음, 음, 버섯 탕수육.
음. 오, 버섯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징어 튀김이라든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탕수육인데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는 음, 가끔씩은 이렇게 오징어나 이 꼴뚜기 같은 걸로 해 먹어도 맛있습니다. 자, 숙회. 숙회는 제일 큰 놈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자, 겨자를 찍어가지고. 음, 숙회도 숙회 나름대로 맛있습니다. 자, 오늘 또 맥주 한잔 해볼게요. 짠. 그럼 천천히 먹겠습니다.